찬미 예수님, 찬미 성모님, 김현주 바울라입니다. 제가 6월에 받은 은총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이 자리에 올라왔습니다. 제가 올해 5월에 출산을 앞두고 갑자기 머리가 심하게 어지럽고 기운이 없어서 회사를 퇴사하게 되었습니다. 집에서도 아파서 누워 있었고 밤만 되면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응급실에 갔었습니다. 병원비도 100만 원이 더 깨졌을 텐데 경제적으로 어려움도 있어서 힘들었습니다. 병원에서는 특별한 증상도 찾지 못했지만 너무 아팠습니다. 5월 12일에 출산을 했는데 몸조리도 제대로 못하고 첫토에 왔습니다. 만남 시간에 엄마께서 배에 뽀뽀해 주시고 저희 아들 사진에 뽀뽀해 주시고 기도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날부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몸이 하나도 아프지 않고 병원에 가지도 않고 집에서 몸조리도 하면서 아기도 돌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평소에 집 청소도 잘 안 하고 일상생활을 하면서 게으름이 심했습니다. 그런데 늦잠도 잤던 저는 첫도에 갔다 와서 6시 30분이 되면 눈이 번쩍 떠지고 청소부터 하게 되고 몸이 많이 좋아져서 남편도 좋아했고 남편과 싸우거나 다투는 횟수도 줄어들었습니다. 더 큰 기적은 제가 아들을 출산하려고 했을 때 9개월이었고 지금 낳으면 3kg도 안 돼서 인큐베이터에 들어갈까 봐 걱정했지만 엄마의 기도로 건강하게 출산을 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율리아 엄마께서 기도해 주셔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지금도 일찍 일어나고 일어나면 밥 먹고 청소하고 청소 끝나면 아기 재우고 혼자 기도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 죄인이라고 생각하고 주님 성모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도 안 되는데 주님 성모님께서 나를 이토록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됐고 첫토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저의 은총 증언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함께 은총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